사람들이 다 어디로 갔나 했더니 다 여기 모였네.
얘부터 잘못했고요.
차가 지금 주차를 몇 대를 잡아먹었네. 어디로 가려고? 왜 그쪽을 건너가는 거 없어? 아니라니까 저쪽을 향했더니 카메라 저쪽 향해 있잖아. 안 찍혀. 걱정하지 말어.
찍히면 안 돼.
야, 봐봐. 지금 화면이 이쪽으로 있잖아. 야, 우리 얼굴이 안 착해서 웬만하면 얼굴 안 찍으려고 내가 노력해. <laughs> 나 이거 아까 지금 시작할 때 이거 어디에 찍혔는지 모르겠네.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얘가 지금 넘어가 버렸어. 지금 시작이 돼버렸어. 나 아직까지 실방을 잘 모른다니까 이렇게. 아니야. 지금부터 킨 거라니까. 인제서 1분 된 거야. 얘기하는 거 내가 안 찍었어.
얘 부담돼.
응? 저쪽에 이제 일단은 좀 어느 정도 본 다음에. 오늘 미세먼지가 보통이네. 아, 초미세먼지 나쁨인데? 보통이 아니고? 아이고, 다행이다. 여기 주차 공간 하나 찾아내서. 아, 우리 손영주 TV님 들어오셨네. 저 지금 여기 천북굴단지에, 천북굴단지 여기 굴 먹으러 왔어요. 예, 생일 파티 마지막 이제 쫑파티, 생일 쫑파티 하러. <laughs> 생일 쫑파티 하러 왔습니다. 아, 야, 어디로 갈래? 어머머, 얘, 너, 어머머, 너, 어머, 어머, 너 어떻게 되는 거니? 이 길을. 얘가 지만, 얘가 잘못해서 건드려졌구나. 아.
지금 방 비었어요. 다른 넓어요 오세요. 지금 다 나왔어. 많이 드릴게.
저 지금 공연하는 사람 저긴데? 우리 저기 유춘이. <laughs> 어디로 갈래?
아니, 내가 마음이 기억나는데
나 여기는 지금 바람이 하나도 안 부네. 아우, 저 멀리 바다. 바람이 하나도 안 불어. 어? 어머머. 내 왜 이래? 얘가 왜 이러니? <laughs> 내가 이거 지금 <laughs> 이거 아니 얘가 안 되는 지 맘대로. 응? 어? 내가 이거 사용 방법을 몰라서 기기 사용 방법을 몰라서 얘를 들고 있어. 어머. 얘를 들고 있어야 되나 봐. 어디 하는 거지? 아, 다시 해야 되겠다, 얘. 어머머. 얘 안 되겠다. 얘 그냥 꺼버리고 다시 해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얘가 있잖아. 내가 사용 방법을 몰라가지고 나랑은 얘 거리가 멀다.
하지 마.
아니, 내가 생각 안
오늘 해지 마, 언니.